나는 강아지를 좋아해요. 영어로 I like a dog. 틀렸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I like the dog. 이것도 틀렸습니다. 마지막으로 I like dog. 도대체 정답이 뭘까요? 한국인들이 정말 많이 헷갈려하는 a와 the 구분하는 지름길 쉽고 빠르게 안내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늦었을 때 빠른 영어, 지름길 영어의 제이슨입니다. 방금 본 문장처럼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할 때 a와 the를 정말 많이 헷갈려 하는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학창시절에 어렵게 배웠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a와 an에 대해서 우리는 부정관사 그리고 the를 정관사라고 배웠는데요. 사실 원어민들은 이런 문법 용어가 있는지도 몰랐지만 실생활에서 a와 the의 구분을 쉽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원어민처럼 쉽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먼저 a의 특징을 보면 a의 뜻은 바로 하나를 의미합니다. A dog, 개 한 마리. An apple, 사과 하나. 여기서 중요한 점은 a가 하나라는 점인데요. 그래서 I like a dog. 현지 미국인들은 전혀 쓰지 않는 문장이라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a dog, 개 한 마리를 의미하는데 I like a dog, 나는 개 한 마리를 좋아해. 하지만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말은 나는 개를 좋아해라는 뜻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개 한 마리를 좋아하는 경우는 많지 않아서 이때는 복수형을 사용합니다. I like dogs. 나는 개를 좋아해. 이렇게 현지인들은 복수형을 사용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영어와 현지 영어가 확실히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이렇게 학교에서 주입식으로 배운 영어 중에는 오해가 있는 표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I have plans this week. 이렇게 적으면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나는 이번 주에 계획이 있다, 이렇게 해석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원어민들은 이렇게 이해합니다. I have plans this week. 나 이번 주에 약속이 있어. 우리가 아는 계획은 a plan 이라고 말할 때 계획이며 이 plan에 s를 붙이게 되면 plans, 약속, 일정이란 뜻이 됩니다. 이와 비슷한 예를 소개해드리면 우리가 매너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었는데요. He has a strange manner. 이 문장 해석할 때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그는 이상한 매너를 가졌다. 다시 말해서 그 사람 매너는 좀 이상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지만 이때 원어민들이 사용하는 매너의 뜻은 태도 또는 방식이란 뜻이라서 He has a strange manner. 그는 이상한 태도를 가지고 있어. 다시 말해서 그의 태도는 이상해 또는 그의 방식은 이상해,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아는 예의범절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매너는 어떻게 사용하는 것일까요? 방금 본 매너의 단어에 s만 붙이면 됩니다. He has good manners. 그는 좋은 예의를 가지고 있어. 다시 말해서 그는 예의가 바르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헷갈려하는 정관사 the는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the는 바로 일정한 형태를 가지고 있을 때 사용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go to school 뜻은 학교에 등교를 하다입니다. 그럼 go to the school, 이건 무슨 뜻일까요? 이때 school 앞에 the가 붙어 있기 때문에 the school은 학교 건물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go to school, 학교에 가는 동작을 의미하고 go to the school, 학교 건물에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go to church, 교회에 가는 것, 즉 예배 보러 가는 것, go to the church, 교회 건물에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 문장을 한번 구분해 볼까요? Do you have the time? Do you have time? 첫 번째 문장은 time 앞에 the가 붙어 있기 때문에 시간에 형태가 있는 것, 즉 시계를 의미해서 Do you have the time? 혹시 시계 있나요? 다시 말해서 지금 몇 시예요? 이란 뜻이고, 두 번째 문장은 time 앞에 the가 없기 때문에 형태가 없는 것, 혹시 시간 되세요? 라고 묻는 질문입니다. 이와 비슷한 예로 우리가 아까 배웠던 문장을 보면 I like the dog. 이때 the를 붙였기 때문에 개의 형태가 있는 것, 즉 나는 그 개를 좋아한다는 뜻이 되지만 여기에 the를 빼게 되면 I like dog. 정관사 the가 없기 때문에 개의 형태가 없어진 것, 즉 개가 음식이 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I like dog. 나는 보신탕을 좋아해요. 이렇게 영어는 주입식이 아니라 원리를 알고 이해하면 여러 가지에 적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 한국인들이 영어로 나는 아침을 먹는다라고 말할 때 자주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아침은 영어로 breakfast이기 때문에 I have the breakfast. 혹시 여기서 잘못된 부분을 찾으셨나요? 네, 맞습니다. breakfast는 아침 식사를 의미하는데요. 아침 식사를 할 때 그릇이나 젓가락, 숟가락, 요리 등의 형태가 있지만 아침 식사 자체는 일정한 형태가 없기 때문에 breakfast에 정관사 the를 붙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나는 축구를 한다는 영어로 하면 I play the soccer. 이렇게 영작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에도 축구공, 농구공 등등 공이나 도구에는 형태가 있지만 축구, 야구 등 운동 경기 자체는 일정한 형태가 없기 때문에 이때에도 the를 붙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a를 쓰는 경우와 the를 쓰는 경우, 그리고 관사를 쓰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원리를 이해해 봤는데요. 앞으로 우리가 영작할 때 그리고 영어 말하기를 할 때 쉽게 쓸 수 있도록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부정관사 a는 셀 수 있는 명사에 쓸 수 있습니다. 부정관사 a는 하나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셀 수 있는 명사에 모두 쓸 수 있는데요. 셀 수 있는 명사라고 하면 약간 어려울 수 있지만 눈에 보이는 대부분의 것이 셀 수 있는 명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부정관사 a가 들어간 단어들은 뒤에 복수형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그럼 이번에는 정관사 the를 써야 하는 경우는 어떤 부분일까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 첫 번째, 유일한 것에 사용이 됩니다. 태양, 하늘, 지구 등은 세상에서 단 하나만 존재하는 유일한 것인데요. 이때 정관사 the를 붙이게 됩니다. 추가로 악기의 경우에도 연주자가 자신의 악기만 다루기 때문에 이때에도 the를 붙이게 됩니다. 두 번째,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는 물건이나 대상에 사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문을 열다, 이거를 영어로 말할 때 open the door 이라고 말하는데요. 이때 door가 일정한 형태가 있으면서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문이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 알고 있기 때문에 the를 붙입니다. 그래서 은행, 카페, 도서관 등등 일반 대중들이 많이 사용하고 이미 알고 있는 대상에 대해서 the를 붙입니다. 세 번째, 앞에서 이미 언급했을 때 나는 어떤 고양이를 봤는데 그 고양이는 검은색이었어. 이거를 영어로 말하고 할 때 고양이가 두 번 언급이 되었는데요. 이때에는 a cat 이라고 똑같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the cat 이렇게 수정해서 말하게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관사가 없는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추상명사의 경우에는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추상명사라고 하면 말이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형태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감정에 관련된 단어들, 그리고 가치나 덕목에 관련된 단어들, 그리고 상태나 조건 등에 해당하는 단어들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두 번째, 물질명사의 경우에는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물질명사는 일반적으로 눈에 보이지만 일정한 형태가 없는 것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물처럼 액체류 같은 경우에는 셀 수가 없기 때문에 the를 사용하지 않는데, 만약 생수처럼 용기에 담을 수 있는 경우에는 셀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셀 수 있는 명사가 됩니다. 세 번째, 학문이나 언어, 스포츠, 직업의 경우에는 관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학문, 언어, 직업 등의 경우에도 일정한 형태가 없기 때문에 the를 사용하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영어는 올바른 방법이 정말 중요한데요. 현재 지름길 영어에서는 어순뿐만 아니라 원어민이 매일 쓰는 표현 천백팔십이 개, 구동사의 원리, 전치사의 원리 등등 재미있게 영어를 즐길 수 있는 지름길을 운영하고 있는데, 좀 더 쉽고 빠른 지름길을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있는 지름길을 클릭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영어 인생의 지름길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